강경에 위치한 아주 작은 학교. 낯선 이곳에 등교를 준비하는 석현빈씨가 보이는데.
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?
저 지금 등교 중인데요?
왜 이렇게 늦으세요?
별로 안 늦은 것 같은데요?
아니요, 늦으셨어요.
에?
지금 어디 다녀오시는 거예요?
저 저기 매장 갔다 왔는데요?
슬리퍼 신고 갔다 와도 돼요?
될걸요?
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.
될 텐데?
석현민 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네? 모를 건데요?
이런 데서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먹어도 될걸요?
석현민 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자, 오늘의 음악 시간에서는 우리가 뮤지컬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뮤지컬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오페라와 마찬가지로 음악극인데요. 음악 뭐라고? 뭐? 뭐라고 했어 지금? 어머, 어머 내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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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